2023년 3월 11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로 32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에게 도전하는 사건임에 틀림없었습니다. 제사장 집단들은 이방인의 뜰에서 재물시장이 서는 것을 허락했고 이 일은 아무 무리 없이 잘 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에서 온 변방의 인물이 갑자기 성전 안에서 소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물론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던 것은 아니었죠. 그가 영향력 있는 인물인 것은 알았지만 그가 갈릴리 변방에 있는 한 그를 아직은 위험스러운 인물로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던 그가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뭔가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 지도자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는 사건이었고, 그가 백성들을 선동해서 자신들이 구축해 놓은 시스템을 흔들기라도 한다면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죠. 그래서 그들, 곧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께 찾아와 물었습니다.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당연히 그들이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시장을 허가해 준 것은 그들이고, 만일 시장을 닫는다면 그것도 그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들보다 더 큰 권위는 존재하지 않죠. 더 큰 권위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시겠죠. 그래서 이들의 질문은 네가 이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하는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냐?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쉽게 대답할 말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라 하면 그것을 어떻게 증명하느냐고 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라고 하면 우리가 너에게 권위를 준 적이 없다고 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가지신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말해도 그들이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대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스스로 생각하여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그들에게 오히려 질문하는 방식으로 대답을 하셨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 질문은 그들의 허를 찌르는 질문이었죠. 이것은 매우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고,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그들에 대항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대답할까 서로 의논했죠. 의논을 해봐야 할 수 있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완전히 외통수에 걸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죠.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들의 질문에 대답할 필요가 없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당신의 지혜로 그들이 하고 있는 질문이 얼마나 어리석은 질문인지를 밝혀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위라는 것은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죠. 믿음이 있는 자들은 예수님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온 것을 인정하겠지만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아무리 예수님이 당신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다고 100번을 이야기해도 믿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진리의 말씀을 해주시지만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진리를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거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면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찢어 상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당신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셨다면 그들은 이 말을 꼬투리 잡아서 예수님의 그 말을 발로 짓밟고 돌이켜 예수님을 상하게 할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아예 무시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애정을 가지고 한 가지 비유를 하심으로 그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그것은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비유를 가지고 이렇게 적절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 탄성을 자아내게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먼저는 맏아들에게 가서 말했죠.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맏아들은 예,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가지 않았죠. 아버지는 이번에는 둘째 아들에게 똑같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싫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곧 뉘우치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포도원에 가서 일했죠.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시고 사람들에게 물으십니다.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사람들은 당연히 둘째 아들이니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앞의 사건과 연관해서 이 비유가 의미하는 바를 매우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말만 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았던 맏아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것이고, 싫다고는 하였지만 실제로 순종했던 둘째 아들은 바로 세리와 창녀와 같은 사람들이죠. 여기선 구체적으로 세리들과 창녀들이라고 했지만 그들이 의미하는 것은 율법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외되었다고 여겨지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죄인들이죠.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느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다고 생각하던 그 세리와 창녀 죄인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있고, 반대로 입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었던 제사장들과 장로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사람이겠는가 하는 것이죠. 요한이 광야에서 전한 메시지는 무엇이었던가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것이 요한의 메시지였죠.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 요한이 전한 의의 도였습니다. 이 도에 대해서 세리와 창녀들은 믿고 따랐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와 세례를 받았죠. 그러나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비판하고 위험한 인물로 여기고 헤롯이 그를 죽일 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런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고 있고 의로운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불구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이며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세례 요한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도 괜찮습니다. 더 큰 비극은 앞으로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죠. 그들이 만일 세례 요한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최종적인 기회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그들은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을 거부한 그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도 거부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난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외되었다고 여겨졌던 세리와 창녀와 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이 바로 비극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결단의 삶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극은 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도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처음에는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쓰다가 나중에 가서는 말로만 한몫 보려는 사람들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이 비극입니다.
처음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했으면 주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종교적인 허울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 마음으로 온전히, 삶으로 온전히, 손과 발로 온전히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대답은 잘하면서 행동은 하지 않는 맏아들과 같은 사람인가요? 아니면 둘째 아들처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가요? 주님 감사합니다. 스스로 만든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권위인 척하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처럼 행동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권위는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것임을 믿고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리석은 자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지 못하는 우를 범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권위를 알아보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뉘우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할 은혜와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